오늘 아침 여- 새벽 일찍 일어나갖고 미륵 세계사 왔습니다. 대한불교 저희는 충주 미륵대원지. 수안보에서 와- 왔는 수안보에서 자고 왔는데요. 수- 수안보에서 미륵사지 이거 오는 길목이 진짜 이쁘더라고요. 숲속길 차가 딱 조용히 좋네요. 차 오는데. 언제나 지켜줄 사람.
어,
미륵 세계사. 왜 세계사지?
여기는 이쪽은 들어가면 안 되겠다.
왜?
상가 산 관계자들 출입 금지.
대- 대웅전은 봐도 돼. 야, 기도, 기도 한번 하고 가자. 인사 한번 하고 가자. 인사 한번.